자, 유튜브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강진의 동남바퀴. 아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그 아산 신정호수에서 야외 음악당에서 목성 별빛 축제를 해요. 목금토. 어, 여기서 지금 뭐 영화도 보면서 밤에 목성과 북두칠성이 보이나 봐요. 어, 여러분 다 밤에 한번 나가보세요. 그 보인답니다, 오늘. 여러분, 그 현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야, 여기 보세요, 보세요. 여기 지금 카메라가 지금 와 있잖아, 지금. 하늘에 보려고 지금. 에? 야, 이따 여덟 시부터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특수 카메라죠? 예, 목성. 어, 후, 여기도 있고, 어, 어, 저기도 있고, 예, 예, 예. 사람들 여기 한 만 명 나올 것 같습니다, 이따. 아산 시민 다 나와서 그냥. 목성도 보고. 아유, 낮에 더웠지 않습니까? 그러죠? 폭염이라. 예? 아유, 이제 저녁 때는 다 나왔습니다. 저도 더워가지고 그냥 꼼짝도 못했어. <laughs> 이제 밤 되니까 좀 지랄해야지. <laughs> 또 까불어야지, 뭐. <laughs> 아산의 홍보대사야, 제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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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볼까, 가볼까요? 뭐가 있는지. 아이고, 축구도 해. 아이, 밤 되니까 시원하고 좋다. 그래도, 아이고, 아이고, 텐트 치고. 어, 이순신 장군도 보이고. 아이, 그래, 그래, 아. 그렇지. 어, 젊은 애들이 펄떡펄떡 뛰네. 아, 그렇지. 에이, 젊음이 좋아, 젊음이 좋아. 그렇지. 아유, 젊음이 좋아. <laughs> 예, 예, 예. 젊음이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덟 시에는 여기서 멋진 쇼가 이어지겠습니다. 예. 아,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자, 강진아와 함께 오늘 별빛축제 아산. 오늘 여덟 시부터 아주 사람이 엄청 많을 거야. 오늘 밤새도록 노는 거야, 이. 즐겨! 야, 저. 아주 뭐 재밌게 많이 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여기서 지금 뭘 하는지 보시고, 어, 팔월 일일 뮤지션 코코, 이일 별빛 드림 콘서트, 나, 님도 보존해, 팔 일, 구일, 십일. 아, 자, 아산으로 놀러 오십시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케이비에스 리포터 강진아입니다, 여러분들. 예. 오, 야. 음악이 있으니까 그냥 저절로 춤이 나는데, 그냥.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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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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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뭐.
그게 나니까
자, 노 감독님은 내일 울진 촬영 부탁드립니다. 예, 예. 자, 이순신 장군 공원 별빛 축제입니다. 자, 지금까지 강진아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Thank you. 하이. 건강한 여러분 되십시오. 목 별빛 축제.